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오늘은 건설소송에 들어가기 전에 감정을 미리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간단하고 명료하게 또 설명드려 볼게요. 건설 분쟁이 발생해서 공사가 중단되었고 이럴 때는 감정해야 된다던데, 제가 설명드렸죠. 그 영상 여기 띄워드릴게요. <laughs> 네, 그래서 감정 가야 되는데 이 감정을 소송 가기 전에 좀 미리 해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시죠. 소송에 가기 전에 감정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사감정을 통해서 우리가 좀 유리하게 감정서를 받아두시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겠고요. 그리고 증거보전 신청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법원에다가 지금 소송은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감정부터 좀 법원에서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해서 법원이 지정한 감정사가 나와서 감정을 하는 절차를 소송 전에 미리 받으실 수도 있어요. 네, 이 두 가지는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요. 사감정을 받아둔다 라고 할 때는 유리한 우리 입장을 이제 얘기를 해서 감정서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측 얘기만 듣고 감정서를 만들어주죠. 상대방한테 연락해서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이렇게 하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의견이 많이 반영된 감정서를 받을 수 있다. 그것이 가장 유리한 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사감정은 소송 과정에서 제대로 된 감정서로 인정받지는 못해요. 즉, 소송에 들어갔을 때 법원이 지정한 감정사를 통해서 다시 감정을 받아야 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감정사분들께서 사감정을 이렇게 받아뒀습니다 라고 하면은 같은 이제 기술사 혹은 건축사 자격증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감정서 작성해 둔 게 이렇게 있구나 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감정서를 반영해서 감정서를 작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본 감정을 좀 리드할 수 있다. 그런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다 라는 점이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감정 비용이 2배로 든다는 거, 그게 이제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사감정을 해뒀다가 또 본감정 가면 감정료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그러면 법원을 통해서 이 증거보전 신청이라는 거를 해서 미리 감정을 해두면 어떤가. 그거는요. 법원에서 미리 감정인 지정해서 감정을 진행한 감정서가 나오면 이 감정서는 이 본안 소송, 우리가 진행하는 소송에서 제대로 된 감정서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감정을 두 번 진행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런데 법원에서 지정한 감정인이 나와서 감정을 진행할 때는 양측의 입장을 다 반영해서 감정서를 작성해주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리드하기는 조금 쉽지 않다라는 것이 좀 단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소송을 진행하면서 이제 감정을 진행하려면 공사 현장을 멈춰둬야 되는 거 아니냐. 감정서를 당장 만들어두지 않고 공사를 계속 진행하셔도 우리가 제기한 소송 과정에서 감정을 진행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지금 공사업체가 중단한 당시의 증거, 그러니까 사진도 찍어주시고 동영상도 찍어두시고 이제 다른 업체랑 계약하신 견적서, 계약서, 기존 업체랑 쓴 계약서, 견적서도 있으시겠죠. 기성대금 청구한 내역도 있으실 거고, 뭐 예전 공정표도 있으실 거고, 뭐 이런 갖가지 자료를 취합해서 아, A 업체가 이만큼 공사하고 나갔구나. 그리고 후속 공사를 B 업체가 이만큼 수행했구나 라는 것을 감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감정 안 해두면 공사 현장을 마냥 세워둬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사전에 감정 혹시 하고 싶으시다면은 법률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사전에 감정해두는 게 좋은 사안인지, 아니면은 본안에서 감정을 진행해도 아무 무리가 없을지, 이런 것들을 신중하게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법률사무소 기린 네이버 카페 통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